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이번 전민재라니 이건 진짜 비상이다. 이 정도면 거의 갈매기 하나 반발령 수준이다. 본인 자리에서 쳐줘야 할 선수들이 전부 못해주니까 수비 부담이 가장 큰 선수가 이번까지 올라왔다. 여기에 승민이랑 빠삐도 한 칸씩 내렸고 승엽이도 드디어 선발에서 제외한 뒤 그 자리에 다미아버지를 넣었다. 근데 어제 홈런 친 포수 성빈이 대신 비순이랑 쿵짝이 별로인 강남이가 나왔다. 근데 여기에 비순이가 피치컴까지 차고 나오면 이건 진짜 비상인데 오늘은 다행히 강남이가 차고 나왔다. 과연 비순이는 오늘 연패 스토퍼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가 핵심인데 일 회 초 선두 타자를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출루시켰다. 근데 비순이 저 녀석은 우리가 초구 볼 던지는 거 계속 재밌다고 해주니까 진짜 재미있어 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. 하필 또 발 빠른 주자라서 이 루 자동문 예약이었는데 역시나 이 루 베이스를 쉽게 허용했다. 다행히 이지영을 땅볼로 잡았지만 이미 주자는 삼 루까지 들어갔고 타자 피치클락 위반으로 유리하게 시작했는데 십일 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뜬공으로 잡아냈다. 근데 이래부터 투구수 스물여섯 개 실화냐? 아니 육 일 만에 나왔으니까 오늘 최소 칠 이닝은 던져줘야 하는데 또 어무원하고 내려가게 생겼다. 이르말 선두 타자 두성이가 아웃됐지만 공이라도 많이 던지게 했고 민재가 안타로 출루하면서 시작이 좋았는데 승민이의 잘 친 타구를 이루수 석정우가 잡은 뒤 선두 주자부터 아웃을 시켰다. 저걸 잡아버리네 하고 한숨을 쉬는 순간 빠삐의 타구를 송구 미스해주면서 이사 주자 일, 삼 루가 됐고 동희가 차분하게 걸어나간 뒤 이사 주자 만루에서 캡틴이 들어왔다. 상대 투수가 제구가 흔들리니 제발 쓸데없는 스윙 없이 캡틴도 차분하게 걸어나가서 밀어내기 득점을 해줬으면 했는데 다행히 차분하게 일 루에 걸어나가면서 오늘 경기 선취점을 가져왔다. 그리고 주자 만루 씨 칠 할 오픈인 다미아버지가 들어왔다. 여기서 하나 해주면 오늘 경기 쉽게 가져올 수 있었는데 백사십오 커터를 이겨내지 못하는 나이였다. 그래도 공을 서른다섯 개나 던지게 만들어서 오늘은 팔 회까지 못 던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득이었다. 하지만 비순이 임마가 정신을 못 차리고 하위 타선 상대로 연속 사안타를 맞고 이 실점을 해버렸다. 아니 처음 보는 선수들도 좀 있어 보이던데 연속 사안타는 좀 심한 거 아니냐? 그래도 더 이상의 추가 실점 없이 막았는데 강남이가 그물 밀고 파울 타구를 잡았다고 이응시오시응님이 나와서 항의를 했다. 근데 하필 강남이라 순간 우리 잘못인 줄 알았다. 이 회 말 호영이의 타구를 중견수 최지훈이가 미친 수비로 잡아버렸다. 요즘 보니까 미친 외야 수비 때문에 고소를 많이 하던데 지훈이 너도 고소당하고 싶은 것이냐? 후속 타자 강남이랑 두성이가 삼진으로 아웃당하면서 화이트의 제구가 잡힌 것 같았다. 삼 회 초 드디어 공 여덟 개로 삼자범퇴 처리하면서 경기 시작 한 시간 만에 편하게 봤다. 삼 회 말 선두 타자 민재 이 루타와 승민이의 동점 적시타가 나오면서 자 들어가자 외친 순간 삼진 두 개와 뜬공 당해버리는 눈치 없는 세 명이었다. 근데 동희가 삼진 당한 공은 에이비에스 묻었으니 인정이다.
사 회 초 일 사 오태곤이를 볼넷으로 출루시켰는데 이 루로 뛸까봐 비순이는 타자와의 승부에서 집중을 못했다. 그럼 네가 볼넷으로 안 내보내면 되는 거 아니냐? 결국에는 이 루까지 쉽게 도루에 성공했다. 근데 강남아, 솔직히 말하면 도루 못 잡는 거 본인이 제일 잘 알텐데 그렇게 이 루 쳐다본다고 도루한 주자가 다시 귀루라도 하겠냐? 그래도 주자를 이 루에 보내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는지 스트라이크를 던졌는데 오태곤 입만은 우리 강남이가 얼마나 만만했으면 삼 루까지 도루를 하는 것이냐? 근데 이건 나였어도 삼 루로 뛰었을 것 같다. 암튼 다행히 이번에는 강남이가 잡으면서 친정을 사랑해주는 오승택이었다. 그리고 최현우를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아웃카운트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이마트였다. 사 회 말 일 사 호영이가 안타를 쳤지만 오늘 구 번, 일 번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. 오 회 초 선두 타자 석정우를 삼진으로 잡으면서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에스에스지 테이블 세터한테 연속 안타를 맞으면서 일 사 주자 일, 이 루가 됐다. 그리고 타석에는 이지영이 들어왔는데 다행히 타구가 민재한테 굴러가길래 끼룩끼룩 병살이구나 생각한 순간 민재가 포구를 하지 못하면서 일 사 주자 만루가 됐다. 그래 어찌 민재 너한테 돌을 던지겠냐? 차라리 나한테 돌을 던져라. 아, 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진짜 던지면 어쩌자는 것이냐? 암튼 비순이도 여기서 불만을 가지면 다음 경기부터 승욱이 형이 뒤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표정 관리를 했는데 결국 이 실책은 역전으로 이어졌다. 그래도 일 점으로 싸게 잘 막았고 오 회 말에도 민재와 승민이가 연속 안타를 때리면서 무사 주자 일, 이 루를 만들었고 빠삐가 루상에 있는 모든 주자를 한 베이스씩 보낸 뒤 우리 동이가 기가 막힌 기술타로 동점을 만들더니 전트란이 초구딱으로 역전에 성공했다. 역시 자이언츠의 슈퍼스타 두 명이구나. 박수를 치며 감탄을 했는데 삼 루에서 깝치다가 견제사 당하는 느그동이었다. 역시 슈퍼스타는 방앗간을 미치게 만드는 것이냐. 근데 저번 한화전에서도 그렇고 실수한 이후 웃는다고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솔직히 나도 왜 저리 당당하게 행동하는지 싶다가도 실수했다고 멘탈 나가서 타석에서도 신경 쓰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다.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으니 우리도 웃는 얼굴로 욕하면 될 것 같다. 결국에는 다미 아버지도 삼진을 당하면서 이번에는 롯데마트가 아웃카운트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했다. 육 회 초 비순이가 내려가고 준용이가 올라왔는데 백오십이 넘는 묵직한 직구에 커브가 맛있게 섞이니까 리얼 미슐랭 투스타급 투수 최준용이었다. 심지어 투구 템포도 빨라서 보는데 시원했다. 오늘 경기 끝나고 코노 삼천 원까지 오케이다. 육 회 말 에스에스지도 화이트를 내리고 불펜을 올렸는데 진짜 오늘 구 번, 일 번 심각하다 심각해. 둘이 아주 그냥 쿵짝이 잘 맞네 맞아. 칠 회 초에도 준용이가 올라오길래 멀티이닝이 맞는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는데 근데 이건 비순이가 육 이닝만 던져줬어도 칠준용, 팔철원, 구원중이 가능했다. 결국에는 저 세 명 중 누군가는 멀티이닝을 했어야 했고 그게 준용이었다. 하지만 막지 못하고 주자를 두 명 남겨둔 채 마운드에서 내려왔다. 그리고 좌타자 한유섬이 나왔다고 바로 진욱이로 좌우놀이 시작하는 튼동이었는데 결국 동점 시구가 돼버렸다. 그리고 철원이가 올라와서 고명준의 고급야구에 당하면서 역전이 됐다. 근데 은근 올 시즌 에스에스지하고도 매 경기 접전인 것 같고 필승조 준용이랑 철원이를 쓴 순간 우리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가 됐다. 칠 회 말 유격수 박성한의 미친 수비가 나왔는데 다행히 일루에 못 던지면서 승민이가 살았다. 아니 무슨 저걸 잡냐? 라고 말한 순간 빠삐의 타구를 좌익수 최현우씨가 이마트 해피송이 나오는 수비를 보여줬고 승민이는 홈까지 여유롭게 들어왔다. 그리고 빠삐도 삼 루까지 긴 다리로 들어갔는데 삼루심 혼자 아웃 선언하길래 장난치는 줄 알았다. 다행이라고 할 것도 없이 당연히 세이프였고 우리 동이의 타구가 우측으로 멀리 뻗었는데 이걸 오태곤씨가 잡아주면서 역전 주자 빠삐가 홈에 들어와 버렸다. 하지만 팔 회 초 무사 주자 일, 이 루 위기 상황을 스스로 만드는 철원이었는데 귀염둥이 준재곤이 희생 번트를 실패하다가 병살을 쳐주면서 철원이의 세리머니 각을 잡아줬다. 하지만 무슨 세리머니 할지 아직 못 정했는지 최지훈이를 볼넷으로 일 루에 보냈고 안상현과 오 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이제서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지 삼진으로 잡은 뒤 어퍼컷 하면서 내려가는 롯붕이들에게 엔돌핀과 도파민을 동시에 주는 철원이었다. 아웃 짜릿해 팔 회 말 대수비로 들어왔던 승엽이가 오늘은 근거 있는 눈약으로 출루했고 대두자 혁이호와 호영이의 콜라보로 추가 득점 찬스를 만들었는데 바뀐 구 번 타자도 거기서 거기였고 일 번 장두성이는 오늘 하루에만 삼진을 네 개나 당했다. 이제 슬슬 첫 번째 고비가 찾아온 것 같은데 이걸 극복해야 레귤러가 되는 것이다. 구 회 초 드디어 원중이가 육 일 만에 마운드에 등판했는데 그동안 오사카 삼 박 사 일 갔다 왔어도 아무도 몰랐을 것 같을 정도의 기간이었다. 선두 타자 한유섬을 볼넷으로 출루시켰지만 고명준을 병살로 처리한 뒤 박성한을 뜬공으로 잡으면서 삼 연패를 탈출하는 롯데 자이언츠였다. 어제 패배로 인해 다들 그 지점이 온 것 같아서 오늘 걱정들이 많았을 텐데 물론 기대했던 비순이가 연패 스토퍼 역할을 못했지만 육 회부터 투입된 불펜들이 잘 막아줬고 다만 진욱이는 제외다. 그리고 빠따도 해야 할 때는 점수를 내줬으니 잘했다. 하지만 튼동의 투견은 보는데 어질어질했다. 그럼 오늘의 한마디. 오 층에 사시는 형님 한 분께서 요즘 푸바오 머리띠 쓰시고 응원하시길래 나도 연패 탈출을 위해 오늘 누리 머리띠 하나 사와서 이거 끼고 열심히 머리 흔들면서 응원했는데 첫 번째 시도만에 바로 성공해버렸다.